아니, 오늘도 라이트 이벤트 너무 예쁘던데요? 뭔가 딱 그 반딧불 때 쏟아지는 유성빛 여기 할 때 그 라이트가 있으니까 너무 예뻤어요. 박수! 이거 기획한 사람 칭찬! 아, 인사 좀 할게요. <laughs> 네, 2025 도영 앵콜 concert 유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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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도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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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아, 네, 도영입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게 360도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들 근데 뭔가 되게 저 약간 다들 되게 뭔가 오늘따라 갑자기 이런 말을 먼저 하는 게 좀 그렇지만 핸드폰을 들고 안 찍는 분들이 꽤 많아서 좀 놀랐어요. 오늘. 진짜 아주 제대로 놀 생각으로 왔구만? 그죠? 그래서 그런지 떼창의 그 밀도와 데시벨이 엄청났어요. 내 스타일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튼 제가 360도 어제 해보니까 이제 이 멘트 할 때 이렇게 이런 것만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잘하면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재미삼아 그거 한번 해볼까요? 카메라 찾기. <laughs> 자, 카메라 감독님들 준비되셨나요? 지금 이거 지금 하나도 짠 거 하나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해보면 재미. 자, let's go! 시작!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니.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또 힘드냐? <laughs> 아니, 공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무튼 공연 얘기를 조금 해드리자면 오프닝으로 안녕 우주를 들려드렸어요. 근데 안녕 우주 여기 관객분들의 이름이 뜬 거 혹시 보셨어요? 날마다 그러니까 전체 관객분들의 이름이 이렇게 다 뜹니다. 왜냐면 안녕 우주라는 곡을 오프닝 곡으로 선정한다고 했을 때부터 나에게 우주라는 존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있는 존재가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시즈니들을 제일 먼저 떠올렸고, 시즈니들의 이름으로 시작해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밴드분들 그리고 도영 해가지고 안녕 우주 시작해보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번 의미 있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드릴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콘서트 타이틀이 유어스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콘서트는 사실 여러분 겁니다. Yours. This is yours. Yes. 아무튼 끝까지 잘 즐겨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뭐 그래도 도란도란 그리고 오늘 그 나의 바다에게 때 사실 어제 오늘 제가 말이 많으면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이 많으면 횡설수설 거려요. 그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시고, 네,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laughs> 죄송해요. 그러니까 어제 오신 분, 오, 꽤 많으시군요. 아니면 오늘 처음 오신 분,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많구나. 어제 사실 제가 나의 바다에게라는 곡에서 너는 나의 바다야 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바다처럼 차차차차차차 되는 그런 연출을 준비했으나 어제 팬분들과의 핸드폰 라이트 이벤트 커뮤니케이션 mistake로 연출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보셨나요? 너는 나의 바다를 하면서 촤 그 파도 소리가 나거든요. 그때 샥샥. 근데 진짜 멋이 없다 좀, 그죠? 이게 말 안 해도 알아들어야 되는데 지금 주절주절 다 말하고 있네. 그리고 있잖아요. 뭐 제 스타일인데 어떡해요. 근데 그 위에서 부를 때도 사실 바다 위에서 부르는 듯한 느낌을 준 거예요. 그 이 안개를 깔고 레이저를 쏘면 이제 약간 바다처럼 보이잖아요. 아니었나 봐요. <laughs> 근데 바다처럼 보이고 싶어서 막 그런 연출들도 생각을 해보고 해봤습니다. 아, 나 어떡하지? 할 얘기가 너무 많아. 잠깐만.
근데 댈러스 러브필드 할 때 응원봉으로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그게 보여주셨어요 혹시? 다행이다. 이렇게 한 바퀴 쭉 이렇게 비행기를 만들었는데 다 이거 나 이거 찍고 있느라고 숲을 못 봤잖아 이 사람들아. 이 나무만 보느냐고. 이 비행기가 쭉 지나가는 그거가 약간 제가 소원이었거든요. 이거 좀 해달라고 제발 <laughs> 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이제 만약에 내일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거를 발견하겠다. 그죠? 아 근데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아니 방금이랑 달라진 거 없어요? 나 옷 갈아입은 거 알아? 모르죠. 저 옷 갈아입었어요. 저 VCR 나올 때 옷 갈아입었어요. 심지어 위아래로 다 갈아입었어요. 근데 어제 아무도 모르더라? 색깔이 그냥 다 달라져 버렸어요, 옷이. 아니, 그런 반응이 날 더 비참하게 해. 저 옷 바꿔 입었는데 못 알아채더라. 아무튼 어머, 아무튼 TMI였고, 뭐 마지막으로 노래하기 전에 오늘 드레스 코드가 블루거든요? 맞춰 입고 오셨나? 객석 불 주세요! 객석으로 불 주세요! 근데 비교적 많이 맞췄다. 그냥도 지금 되게 바다 같아요. 응원봉이 꺼지면 완전 바다 같을 것 같은데? 와, 너무 좋다. 너무 멋있다. 아무튼 간에 네, 감사하고요. 자, 이제 네, 올라오십니다. 나 노래 들으러 왔는데 왜 지금 말만 하고 노래는 안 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노래를 좀 해볼까 하는데 제 노래 모든 가사를 모르시더라도 괜찮습니다.